네, 안녕하십니까. 청년 해기사의 장기 해상 근무에 필요한 것을 주제로 마린 스피릿조 발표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목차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저희가 장기 승선을 위한 방안으로 어떤 것을 계획하였는지에 대해 말씀드리고, 그리고 이것을 적용하였을 때 선박에서의 생활을 시뮬레이션을 통해 설명드릴 것이며, 마지막으로 저희가 내린 결론 및 질의응답 순서로 진행할 계획입니다. 장기 승선을 위한 첫 번째 방안은 VR 가상현실 공간입니다. 현재 상선에 마련되어 있는 오락이나 휴식 관련 시설의 경우 DVD, 노래방, 헬스장, 수영장 정도가 있습니다. 최소 몇 개월 동안 선박이라는 한정된 공간에서 생활해야 하는 해기사에게 있어서 위에서 언급한 여가 활동만으로 스트레스를 완벽하게 해소하기에는 다소 아쉬운 부분이 있다고 실습을 하는 도중 느꼈으며, 휴식 시간만큼이라도 조금 더 쾌적하고 좋은 혜택을 누릴 수 있게 하고자 VR 가상현실 휴식 공간을 대안으로 생각하였습니다. 그렇다면 VR을 선박에 도입하였을 경우 어떤 장점이 있는지에 대해 먼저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스트레스 해소입니다. 해기사는 타직종에 비해 워라밸이 비교적 좋지 않은 직업 중 하나에 속합니다. 특히나 항해사관들의 경우 주말에도 항해당직을 서야 하기 때문에 그만큼 적절한 휴식 및 여가 생활을 통해 장기 승선에서 오는 스트레스를 해소하는 게 중요한데, VR을 통해 이를 완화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두 번째는 여가 시간 활용입니다. 일과 후 휴식 시간을 보다 즐겁게 보낼 수 있는 수단을 제공하며, 이를 통해 선원들의 전반적인 만족도를 높이고 단조로운 생활을 다양화할 수 있습니다. 특히 게임을 좋아하는 사람들에게는 참신한 오락거리가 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팀워크 증진입니다. 농구나 탁구처럼 VR 역시 여러 사람이 같이 즐길 수 있기에 멀티플레이를 통해 승무원 간의 팀워크를 강화하고 유대감을 증진시킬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일시적인 근무 환경에서 벗어날 수 있습니다. 가상현실을 통해 선박이라는 한정된 공간이 가진 단점을 극복할 수 있게 함으로써 장기 승선 생활의 단조로움과 고립감을 완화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VR 기기를 도입하기 위해 고려해야 하는 사항에는 어떤 것이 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고려사항은 설치 공간입니다. 보행하면서 사용할 때를 기준으로 약 16제곱미터 정도의 공간이 필요한데, 이는 헬스장이나 노래방 등 다른 여가 활동에 필요한 공간과 거의 유사하기 때문에 기기 자체가 큰 공간을 요구하지는 않습니다. 따라서 선실 중 하나를 지정할 경우 충분히 가능합니다.
두 번째는 전력 소모입니다. 이 경우 우선 선박은 지속적으로 발전기를 돌린다는 점, 또한 전력 효율이 높은 제품, 예시로 고사양 및 높은 그래픽 성능이 적용되는 PC 연결형 기기보다는 설치가 간편하고 비교적 가격이 저렴하며 무엇보다 전력 소모량이 적어 가정용으로 많이 사용하는 콘솔 연결형 기기를 선택함으로써 해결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 고려사항으로 설치 비용입니다. VR 기기를 설치하는 데 드는 비용에는 크게 네 가지 정도가 있습니다. VR 헤드셋, 그리고 게이밍 콘솔, VR 전용 매트 및 액세서리, 그리고 설치 및 유지 관리비입니다. 물론 고급 중급 장비에 따라 가격이 상이하지만 평균적인 값으로 계산을 해봤을 경우 VR 헤드셋의 경우 약 700불, 콘솔 600불, 전용 매트 및 액세서리 200불, 소프트웨어 업데이트 등 설치 유지 관리 비용으로 150불 정도가 필요합니다. 이런 사항들을 종합적으로 고려해 봤을 때 실현 가능성을 세 가지 측면에서 생각해 봤습니다. 먼저 경제적 측면에서 보았을 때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초기 설치 비용이 현재 환율로 계산했을 때 220만 원 정도로 플레이스테이션이나 노래방 기계 등 다른 오락기기와 비교했을 때 가격이 높은 편에 속하는 것은 맞습니다. 그러나 장기적으로 승무원의 만족도와 업무 효율성을 고려할 때 충분히 투자 가치가 있으며 VR 가격이 지속적으로 하락하고 있어 시간이 지날수록 경제적인 부담이 줄어들 것으로 예상됩니다. 기술적 측면의 경우 군대에서 VR을 통한 군사훈련이나 의료수술에 VR을 사용할 선례가 있을 정도로 현재의 VR 기술은 계속해서 발전하고 있으며 이는 선박에 VR 기기를 설치하는 것 역시 충분히 가능합니다. 마지막으로 운영 측면의 경우 연간 업데이트를 통한 최신화 및 업무에 지장이 가지 않는 선에서 사용 시간을 적절히 관리한다면 수월하게 운영이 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결론적으로 VR 기기의 도입은 스트레스 해소, 여가 시간 활용, 팀워크 증진 등 여러 긍정적인 효과가 기대되며 기술적, 경제적 실현 가능성 역시 높기에 선박에서 생활의 질을 크게 향상시킬 수 있는 참신한 대안이 될 수 있습니다. 이번 경진대회 주제가 청년 해기사의 장기 승선을 주제로 하는 만큼 게임 분야에 특히 흥미가 더 많은 청년층을 대상으로 VR 오락기기 도입을 생각해 보았습니다.
네, 다음으로 청년 해기사의 장기 승선을 촉진시키기 위한 두 번째 방안은 추가 승선 인원 확보입니다. 주니어 사관 중심의 추가 승선 인원 확보를 통해 주니어 사관의 오버타임과 업무에 대한 부담감을 줄이는 방안입니다. 두 번째 방안을 승선 시스템에 적용하는 과정에 대해서 간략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우선 선사 측이 추가 승선 인원 확보를 근시안적이고 단기적인 관점에서 이루어내기란 쉽지 않기 때문에 장기적이며 설계적 관점에서 접근해 보아야 합니다. 선사들이 추가 인원을 승선시키기 위해서는 더 많은 인원을 확보해야 하는데 이를 달성하기 위해서는 4개월 승선 시 하선, 즉 4온 2off를 확실하게 지켜야 합니다. 확실하게 지켜짐을 가정했을 때 4온 2off로 인해 회전율이 높아져 더 많은 선원들을 운용할 수 있게 됩니다. 셋째로 확보한 많은 선원들로 추가 인원을 승선시킬 시 오버타임을 상대적으로 더 많이 하는 3항사, 3기사 등 주니어 사관 중심으로 인원을 보충합니다.
마지막으로 추가 인원이 승선하지 못하게 된 선박의 사관들에게는 추가 승선 인원이 없음으로 인해 발생하는 오버타임에 대한 수당을 확실하게 지급합니다. 또한 주니어 사관에 대한 혜택만을 추구한다면 해기단절의 기조가 더욱 강해질 우려가 있습니다. 이를 막기 위해 추가 승선으로 인한 혜택을 상대적으로 적게 받는 시니어 사관의 경우에는 근속연수에 따른 유의미한 급여를 지급하면 됩니다. 더 자세히는 근속연수에 따라 비과세 혜택을 늘림으로써 급여에 대한 부담을 선사만이 지는 것이 아닌 정부와 같이 지는 방향으로 진행됩니다. 앞서 말씀드린 대로 선박에 추가 인원이 승선하게 될 경우 기대효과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우선 추가 승선 인원과 업무를 분담하여 기존에 오버타임을 하던 사관의 휴식 시간이 늘어나게 됩니다. 충분한 휴식으로 인해 업무에 대한 부담 및 피로가 감소하게 됩니다. 이를 통해 업무 집중도 및 효율성이 증대되어 비단 선원뿐만 아니라 선사의 만족도도 증가할 수 있습니다. 이제 앞서 말씀드린 첫 번째 방안과 두 번째 방안을 적용한 가상의 시뮬레이션에 대해 설명하겠습니다. 설정된 선종은 CNTR 컨테이너 선박이며 사망사가 2명이었던 기존 선박에서 사망사 1명이 추가됩니다. 우선 항해 중과 정박 중으로 나누어 기존 선박 그리고 추가 인원이 탑승한 선박의 워크 타임을 간략하게 비교 및 설명하겠습니다. 먼저 항해 중일 때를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기존 선박의 경우 사망사들은 모두 오버타임을 갖는데 이때 사망사 A의 경우 오버타임을 4시간으로 상당히 많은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그보다 적지만 사망사 B도 약 2시간의 오버타임이 있습니다. 1항사의 경우 오버타임은 없지만 워크 타임 중 절반을 항해당직을 수행하는 데 시간을 보냅니다. 반면 추가 인원이 탑승한 선박의 경우 우선 오버타임 시간이 가장 많았던 사망사 A의 경우 초과 근무 시간이 4시간에서 1시간으로 줄어들었고 나머지 사망사의 경우에도 오버타임이 거의 없어졌습니다. 또한 1항사의 경우 항해당직을 서지 않고 데이 워크에만 집중할 수 있어 더 효과적으로 업무를 수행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정박 중의 워크 타임입니다. 컨테이너선 같은 경우 정박을 하면 화물 당직을 2항사, 3항사가 돌아가면서 4시간씩 당직을 수행합니다. 이때 추가 인원이 승선하게 된다면 4시간 일하고 8시간 쉬는 것이 아닌 3시간 일하고 8시간씩 쉼으로써 더 많은 휴식 시간을 보장받을 수 있습니다. 이를 통해 청년 해기사의 장기 승선의 유의미한 변화를 촉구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두 가지 방안을 적용한 선박 사망사 A의 하루 루틴입니다. 실전 방안을 적용하기 전에 선박 사망사 A와 비교했을 때 다른 점은 첫째로 데이 워크 시간, 즉 초과 근무 시간이 4시간에서 1시간으로 줄어든 점, 두 번째로 그로 인해 생긴 시간에 휴식과 더불어 VR을 이용한 여가 생활을 한다는 점입니다. 다음으로는 문지현 학생이 발표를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구체적으로 3등 항해사 1명 하루 일과에 대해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우선 00시부터 07시 30분까지는 취침 시간으로 충분한 숙면을 취합니다. 그리고 08시부터 12시는 항해당직 시간으로 브릿지에 올라가 선교당직을 수행합니다. 이제 12시부터 13시는 점심시간으로 항해당직을 마친 뒤 식사를 하고 약간의 휴식 시간을 가진 후 데이 워크 준비를 합니다. 13시부터 14시는 데이 워크 시간입니다. 여기서부터 원래 3항사의 하루 일과와 비교했을 때 결정적인 차이점이 생깁니다. 추가 인원이 승선하기 전에는 해야 할 일이 많기 때문에 초과 근무를 많이 해야 했지만 추가 인원이 승선하면서 업무를 분담했기 때문에 1시간 정도 업무를 수행함으로써 데이 워크 시간이 전보다 많이 줄어들게 됩니다. 이후 14시부터 19시까지는 휴식 시간입니다. 이 선박의 3항사의 경우 14시부터 15시까지는 방에서 휴식을 취하였고 15시부터 16시는 VR을 이용해 게임을 하면서 스트레스를 푸는 시간을 가집니다. 이후 16시부터 17시는 다시 방에서 휴식을 취하고 저녁 식사를 마친 후 19시까지 다른 사관들과 함께 노래방 기계를 이용해 스트레스를 해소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이후 야간 당직 준비 시간을 가진 후 선교에서 항해당직을 수행함으로써 하루 일과를 마칩니다. 앞에 두 가지 방안을 적용하여 이전의 3등 항해사 일과와 비교했을 때 추가 인원 승선을 통한 업무 분담으로 휴식 시간을 확보하고 휴식 시간에 VR 기기를 통한 스트레스를 해소를 통해 선상 생활의 만족도를 크게 향상시킬 수 있는 모습입니다. 저희가 내린 결론입니다. 추가 인원을 배승시켰을 때 어떠한 변화가 생기는지 항해 중일 때와 정박 중일 때로 각각 나누어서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항해 중인 경우 평소 초과 근무가 많았던 3등 항해사 한나라의 하루 일하는 시간이 12시간에서 9시간으로 바뀌게 되어 초과 근무 시간이 줄어들었으며 나머지 3등 항해사들 역시 10시간에서 8시간으로 줄어들어 오버타임을 하지 않게 됩니다. 또한 1등 항해사가 당직을 수행하지 않기 때문에 오직 화물 관련 직무와 데이 워크에만 집중을 할 수 있으며 초과 근무 시간이 줄어든 3등 항해사는 다른 사관들과 마찬가지로 충분한 휴식과 여가 생활을 즐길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정박 중인 경우를 살펴보겠습니다. 기존 4시간씩 수행하던 정박 당직을 3시간만 수행함으로써 업무에 대한 부담감이 줄어들고 휴식 시간이 늘어나게 되며 상륙을 자주 하는 컨테이너선이나 자동차 운반선의 경우 상륙 시간 확보가 용이하여 전보다 더 쉽게 상륙을 할 수 있습니다. 네, 이상으로 저희가 준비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질문 두 개 받습니다. 요 뒤쪽에.
우리가 있다면 장기 승선을 할 수 있다 팀입니다. 네, VR 기기를 이제 말씀해 주셨는데 처음으로 이제 VR 화면을 오래 볼 시 이 피로도가 누적이 될 텐데 그러면 안전운항에 지장이 생기지 않을까라는 문제가 하나 있고요. 그리고 하나는 이제 VR을 다운이나 이제 실행을 할 때 인터넷이 또 막 무지막지하게 필요할 텐데 그런 문제는 어떻게 해결하실 건지 궁금합니다.
네, 우선 피로도 관련해서 말씀을 주셨는데요. 저희가 앞에서 이제 슬라이드에서도 보였지만 운영 측인 부분에서 이제 자신의 업무에 지장이 가지 않는 선에서 사용 시간을 적절히 관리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따라서 이제 VR을 이용을 하더라도 이게 업무에 지장이 가지 않도록 적절하게 관리를 한다면은 그 부분에서는 피로 관련해서 문제가 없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그 인터넷 관련해서도 이제 연락을 주셨는데 그 부분은 이제 설치 비용은 그 항구의 포트에 입항을 했을 때 인터넷을 끌어와서 설치를 하면 되기 때문에 문제가 생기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제 VR 같은 경우는 플레이스테이션처럼 그 설치만 한번 하게 되면은 그 프로그램으로 작동을 하는 거기 때문에 항해 중일 때나 이럴 때는 특별히 인터넷이 없어도 당연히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내일생 내힘으로 팀입니다. 지금 기획해주신 제안을 보면은 3등 항해사를 3명을 태우는 것을 발표를 해주셨는데, 만약에 그 3등 항해사들이 이 2등 항해사로 진급을 하게 되면 배에는 2등 항해사가 한 명씩만 타게 됩니다. 그럼 이 남는 2등 항해사를 어떻게 하실 건지 생각을 해보셨습니까?
제가 실제로 승선했을 때 그 본선 진급해서 3항사 한 명이 2등 항해사가 된 적이 있는데 그 기존에 수행하던 계속 3항사 업무를 진행하고 그 다음 배에서부터 이제 2항사 업무를 진행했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는 문제가 없습니다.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